안녕하세요. 아만티비 김대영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과연 사야 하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시겠습니다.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, 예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어, 예전에 있었던 명품폰, 어, 프라다폰이 있었고 알마니폰이 있었고 에르메스 애플 아이워치가 발매되곤 했었는데요. 참 예쁩니다. 예쁘다는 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어, 한눈에 봐도 톰브라운이다. 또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잘 나와서 누가 봐도 호감이 갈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사야 하는 이유, 네, 가장 큰 이유, 예쁩니다. 두 번째 사야 하는 이유, 희소성입니다. 어, 일시적으로 한정판으로 판매되는 제품이고 또한 초기 제품의 수량을 많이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희소성으로 인한 메리트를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인터넷에 떠도는 이야기로는 resell가를 뭐 오백만 원, 육백만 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. 갤럭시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으로 투자하시는 분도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희소성은 큰 메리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사야 하는 이유 세 번째, 톰브라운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버즈 플러스의 가격이 약 십팔만 원 정도 하고요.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가격이 약 사십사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본품인 갤럭시 Z플립 가격이 백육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가격이 합이 이백삼십만 원이죠. 여기에 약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을 더 주고 갤럭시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을 산다는 것은 가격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입니다. 어, 육십만 원을 더 주는데 그게 합리적인 가격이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. 실제로 루이비통 핸드폰 케이스가 약 육십만 원 이상 합니다. 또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이 백이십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었고요. 그리고 본품에 대해서는 프라다폰, 알마니폰 등 기존 제품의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을 형성했던 것을 비교해보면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본체의 가격은 이백만 원 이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합이 약 삼백팔십만 원 이상인데 거기에 비하면 삼백만 원이라는 가격은 비교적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사야 하는 이유 네 번째, 핸드폰과 이어폰, 시계는 남성이 보여줄 수 있는 액세서리 대부분입니다. 그리고 이 세 아이템 모두가 눈에 잘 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갤럭시 버즈는 귀에 끼고 다니기 때문에 톰브라운 에디션의 매력을 언제든지 쉽게 느끼게 할 수 있고요. 또한 시계도 항상 도드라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남성에게는 굉장히 좋은 액세서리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여성에게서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옷을 제외하면 거의 남성의 액세서리 풀템을 장착하게 되는 효과를 보게 되는 거죠. 풀템을 장착하게 되는 효과 중 가장 좋은 건 뭐냐? 코디에 고민할 이유가 없습니다. 결국엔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거죠. 아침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 톰브라운 에디션을 꽂아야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손목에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톰브라운 에디션을 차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가시면 됩니다.
지금까지 갤럭시 Z플립 톰브라운 에디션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과연 여러분들은 이 이유에 대해서 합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겠죠. 자, 지금까지 아만티비 김대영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